생긴 거야? 내가 같이 고민해줄게. 드디어 달 연꽃컵 삼십이 강 날이네. 소호카랑 겨뤄야 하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가자. 대회장으로 let's go!
이렇게 빨리 두 분과 겨루게 될 줄은 몰랐어요. 죄송하지만 소설가로서의 제 미래와 야에님의 인정을 위해 제가 이기도록 할게요.
흥, 그렇게 자만하다 지고 나서 엉엉 울어도 우린 몰라.
어떻게 이런 일이 너무 강해. 이래선 승산이 없잖아. 역시 나처럼 평범한 사람은 천수각의 빙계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는구나.
에이, 어쩌지? 소호카가 충격을 많이 받았나 봐. 미코는 별거 아니라고 했지만 이 모습을 보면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 나 너무 무서워. 미코가 오니 같은 얼굴로 오기 전에 찾아가서 사과하자. 둥둥모자, 너도 진심으로 사과해야 돼. 미코, 미안해. 둥둥모자가 힘 조절을 못해서 소호카를 이겨버렸어.
어, <laughs> 역시 평범한 사람은 이길 수 없다라는 둥 과장된 말을 늘어놓지 않던? 주저앉아 울면서 말이야.
우와, 보지도 않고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잘했어. 소우카는 이번 일로 귀중한 경험을 얻었을 거고, 이걸 살려서 주인공이 좌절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그리면 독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 거야. 악역이 주는 압박감이나 우승을 쟁취하는 과정은 전부 너희한테서 뽑아내야 하니까 나보다 먼저 탈락할 생각 말렴.
아이, 그런 건 일단 제쳐두고. 미코, 소우카한테 우릴 너무 악독하게 쓰진 말라고 전해줘.
여행자, 페이몬, 야에씨. 아...
레일라, 너무 무리하지 마. 또 쓰러질라.
전 괜찮아요. 그나저나 생론파 학생에게 편지를 써서 필요한 자료를 요청했는데 몇 시간도 안 돼서 긍정적인 답변과 함께 자료를 보내왔어요. 이 자료를 토대로 빙글빙글몬이 좋아할 만한 걸 몇 개 만들어서 먹여봤는데 식자재가 잘못 들어갔는지 통 먹질 않아요. 그래서 둥둥모자가 좋아할 만한 식자재도 추가해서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어봤어요. 새벽까지 작업하느라 잠을 못 잤더니 숨이 잘 안 쉬어지네요.
이렇게 빨리 결과를 얻다니 대단한데?
경기는 어떻게 하고 왔어? 상대기를 팍 꺾어주고 오지. <laughs>
네, 야에씨의 스윙 덕분에 이제 빙글빙글몬이 제 말을 더 잘 들어요. 저조차 부러울 정도로 반응이 빠르더라고요. 그런데 이기고 올라온 만큼 상대도 강해져서 부담돼요. 팔 강 안에 들려면 훈련을 더 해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러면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만능 상인한테 가서 식자재를 사려던 계획이 물거품이 되는데.
그야 간단하지. 나랑은 폐관 수련하러 가고 물건 사는 건 꼬마들한테 맡기면 되잖아. 언제든 두 팔 걷고 도와줄 거야.
두 분은 야에씨 일을 자주 거들어주시나 보네요.
아, 아 맞다! 미코! 소설에서 우리 극악무도한 악당으로 만들면 안 돼?
걱정 마, 레일라. 페이몬은 소우카를 이긴 일로 나한테 사과하고 있는 거야. 먼저 가서 음료수라도 마시면서 쉬고 있어.
그럼 부탁드릴게요. 정말 감사해요. 여기가 만능상인과 만나기로 한 장소예요. 식자재 리스트도 같이 적어뒀어요.
<laughs> 고마워할 필요 없어. 둥둥 모자가 좋아하는 것도 알아봐줬는데 이 정도는 당연히 도와줘야지.
어, 전에 이 대회의 불안정 요소에 대해 말하다 말았지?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을지 알겠어. 바로 버섯몬을 육성하는 재료야. 소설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파트는 비밀조사지. 궁금하지 않아? 지혜의 구슬과 플로럴 젤리의 마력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이 대회의 내막을 밝히지 않고 하니아가 멋대로 행동하게 내버려두면 더 큰 소동이 일어날 거야.
으, 얘기가 너무 복잡해져서 페이몬 못 알아듣겠어.
동이틀 무렵에 움직여봐. 그땐 누구나 피곤해 지쳐있는 시간이니 너희가 원하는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미코 말대로 할 거야? 그 말도 맞네. 그럼 내일 새벽에 버섯몬을 육성하는 곳으로 가보자. 우리의 목적은 대회가 안전한지 확인하는 거야. 둥둥 모자를 의심하는 게 아니니까 안심해. 아, 시간 다 됐어. 이제 버섯몬을 육성하는 곳으로 가보자. 아직 아무도 없을 거야. 조사가 끝나면 레일라가 말한 만능 상인한테 가서 필요한 물건도 다 사야 해. 그런 다음 대회에 참가하면 되겠다. 어? 어? 네? 음, 다 평범한 플로럴 젤리 같은데? 숨길 것도 없다는 듯이 제조법까지 테이블 위에 있어. 그렇다고 이걸 멋대로 가져갈 순 없어. 들키기라도 하면 도둑으로 몰려서 참가 자격 박탈은 물론이고 삼십 인단한테 잡혀갈 거야. 아! 사진기가 있잖아. 그걸로 플로럴 젤리랑 재료법 사진을 찍어가자. 그럼 중요한 정보를 기록해둘 수 있어. 아, 다 됐다. 이제 전문가를 찾아서 분석을 맡겨야 하는데 시간이 좀 촉박하네. 일단 레일라가 부탁한 물건부터 사두자.
아, 아, 아니야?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버섯몬 육성이라니 너희 생각보다 독하구나. 대회에서 승승장구한 것도 이유가 있었어.
우리가 저번에 말을 못했는데 네가 하려는 일은 너무 과격한 것 같아.
아니, 내가 틀렸다는 걸 증명하고 싶으면 날 쓰러뜨려서 너희가 옳다는 걸 증명해.
우리 말을 들을 생각이 없네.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사이가 좋았는데 왜 이렇게 된 거야? 응, 알았어. 둥둥모자, 지금은 낙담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레일라가 준 쪽지를 보면 여기서 만능상인과 만나기로 했다고 적혀 있는데.
어딜 그렇게 두리번거리시나? 혹시 만능 상인을 찾는 거야? 어서 오쇼, 손님.
그래, 맞아. 어떻게 알았어? 에? 돌이잖아! 설마 레일라가 말한 만능상인이 너였어?
뭘 그렇게 놀라? 상계마 바이 어르신의 상품은 무한하고 신기하다라는 말 못 들어봤어? 바자르의 상인과 손님이라면 다 아는 상식이라고. 만능, 전능, 대능 어떤 단어든 전부 이 도리님 전용 수식어야. 다른 상인은 쓰고 싶어도 못 써. 수백만 모라의 사용료를 내는 게 아니라면 말이지.
으, 진작 눈치챘어야 했는데.
그나저나 레일라가 너희를 대신 보냈다니 이번 훈련사 대회에 아주 푹 빠졌나 보네.
둘이 사이가 좋구나. 레일라에 대해 잘 아는 눈치인데?
에? 친하고 말고가 무슨 상관이야. 나한테 물건을 사면 다 손님인 거지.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었지만 수강생치곤 씀씀이가 컸다는 정도랄까? 아무튼 걔가 이상한 냄새 풀풀 나는 대회에 참가했던 건 알고 있어. 그냥 위화감을 좀 느낀 게 다야. 그나저나 나한테 지금 처치가 곤란한 물건이 좀 있는데 갖고 있어봐야 소용도 없으니 너희 줄게.
음, 이건 부품이랑 훼손된 노트네.
대회 주최 측이 폐기하려고 한 기기와 문서래.
방심한 거지. 사람이 돈 벌려는 욕심을 뭘로 보고. 이거 다 누가 회수해서 나한테 판 거거든.
아, 이거 봐! 이 문서에 있는 단어들 왠지 플로럴 젤리 제조법에 있던 거랑 비슷해. 기기 잔해도 지혜의 구슬이랑 닮은 것 같고. 아무래도 실험용 물건 같지? 챙겨뒀다가 미코한테 보여주자. 미코라면 이상한 점을 알아볼지도 몰라. 아휴, 역시 우리가 괜한 걱정을 한 게 아니었어. 난 둥둥모자랑 걱정 없이 놀고 싶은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너희한테 필요한 물건이란 건 잘 알겠어. 싸게 줄 테니까 육천만 모라 어때?
<laughs> 어디서 사람 간을 빼먹으려고!
<laughs> 농담이야. 이런 물건은 너희나 품기관 아니면 관심도 안 가져. 오늘은 서비스 차원에서 그냥 줄게. 레일라의 주문서는 나한테 주고 내가 보고 물건을 준비해서 인편으로 보내줄게. 그럼 두 번 안 와도 되잖아.
휴, 고생만 하고 빈털터리 되는 줄 알고 심장이 철렁했네. 상금을 받아도 그 많은 돈을 다 낼 순 없다고.
음, 송이가루를 섞은 밀가루, 오래 묵은 잼, 뚠뚠 복숭아즙. 어휴, 버섯몬이 진짜 이걸 다 먹는단 말이야? 레일라는 어떻게 이런 걸 알아낸 거지?
으, 왠지 불안해. 하지만 시간이 없으니 일단 대회를 계속 진행하는 게 좋겠어. 설령 카오틀리아가 정말 음모를 꾸몄다 해도 최종 시험까지 통과한다면 전부 다 밝혀낼 수 있으니까.
좋은 눈빛이야. 내가 수련을 통해 쌓은 모든 실력을 발휘할 만한 상대군. 시작해! 서리의 힘을 가진 버섯몬 팀의 강력함을 보여주지. 얼음버섯, 저들을 얼려버려!
둥둥모자, 슈퍼 울트라 워터밤을 보여줘!
이 정도 온도로는 얼음을 녹일 수 없다. 이 몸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다니.
하, 쉽지 않은 상대였어. 다들 수고 많았어.
여행자, 페이몬, 경기 일정을 보니까 무사히 진출했던데요. 축하해요.
응응, 오늘 아주 활기차 보이네. 빙글빙글몬도 기분이 좋은 걸 보니 너도 역시 이긴 거지?
간발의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이겼어요. 야에씨와 폐관 수련을 한 게 큰 도움이 됐죠. 방금 전에 만능상인이 보낸 제 물건이 도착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아, 이제 빙글빙글몬과 함께 컨디션 조절을 해야겠네요. <coughs> 힘이 떨어져서 목소리를 낮추는 게 좋겠어요.
어, 그나저나 미코가 안 보이네.
야에 씨는 급한 볼일이 있으신지 소우카 씨와 함께 먼저 가셨어요. 길을 안내하는 삼십 인단의 용병도 한 명 끼어있는 것 같던데 경기장에 돌아와 보니 벌써 저 멀리 가셨더라고요. 쫓아가서 묻는 건 좀 무례한 것 같아서.
하긴 요즘 미코는 계속 대회에만 집중했잖아. 잠깐 돌아가서 편집장 업무를 처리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지. 게다가 미코는 휴가를 즐기면서 소재를 찾고 싶다고 말했었잖아. 그 용병도 가이드일 거야. 걱정하지 말자.
네, 이제 곧 팔 강이니까 가장 중요한 경기예요. 좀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다 같이 열심히 해봐요.
그래, 아직까진 꽤 순조로운 것 같아. 화이팅이야, 레일라.
맞아. 경계를 늦추면 안 돼. 보리한테 받은 물건도 사진을 찍어두자. 오늘 아침에 찍은 사진들과 함께 미코한테 보여주는 거야.
열심히 일하는 사람만 따뜻한 카레를 먹을 수.
수메르 특색 향신료야. 다른 곳에서는 살 수 없는 거라고.
스스로에게 흠뻑 취해 있군. 유치한 녀석들.